오, 양 두 마리가 보이는데 줌으로 당겨 볼게요. 오, 양이 이뻐요. 오, 잘생겼는데. 또 지나가 볼게요. 여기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, 여기는 말이 있네요. 저 말친구 있어요. 지금 밥 먹고 있는 중이라서. 오! 당나귀도 있어. 저쪽에 지금 보여주는 데가 당나귀고, 야가 말이에요. 당나귀가 한 마리가 아니고 몇 마리 되는 것 같은데, 두 마리 보이고, 말 한 마리 보이고. 와, 그야말로 진짜 여기 동물농장이네요. 난 이 연꽃공원에, 우와. 아니, 말은 말인데 되게 귀여워. 오, 잠깐만요. 조금 햇볕 때문에 잘, 햇볕이, 우와. 지금 보이나요? 와. 아니, 말은 말이에요. 근데, 와, 진짜 귀여워. 햇볕이 반사돼 가지고 제대로 사진이 안 찍혀요. 그래도 최대한, 저 말 나왔어요. 말이 나왔으니까 말을 찍어줄게요. 말이 밥 먹고 있었는데, 아니, 좀 떨어져서 찍자. 왜냐면 말을 놀라게 할 수가 있으니까. 말이 그냥 한 바퀴 돌고 들어가는데요. <laughs>